민간 임대주택, 이름만 들으면 서민의 주거 안정을 위한 제도처럼 들립니다. 하지만 현실은 다릅니다. 분양을 미룬 분양형 아파트, 그리고 그 안에 숨겨진 의무와 부담의 구조. 오늘 재건축 인사이드에서는 민간 임대의 착시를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도가 어떻게 만들어졌고 지금 어떠한 함정이 숨어 있는지를 하나씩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정해권 기자의 재건축 인사이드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오프닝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민간 임대주택 아파트의 그 허와 실에 대해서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들어 민간 임대주택 아파트가 완판되는 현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물론 뭐 안정적인 주거 환경과 안정적인 임대 수익 두 가지 측면에서는 나쁘진 않습니다. 하지만은 투자든 거주든 들어가시는 분들이 이 아파트 민간 임대 구조에 대해서 명확하게 이해하지 못하고 단지 분양사나 혹은 분양 대행사의 어떤 사탕발림에 속아가지고 자칫 일어날 수 있는, 놓칠 수 있는 위험성에 대해서 저희가 한 번쯤은 체크하고 넘어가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민간임대 아파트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이 민간임대 아파트의 구조적 특징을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민간임대 아파트는 주거와 임대의 안정성을 위해서 만들어진 제도입니다. 해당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 구조로 되어 있는데, 첫 번째는 법인 임대가 있고 두 번째는 개인 임대가 있습니다. 법인 임대는 어떤 것이고 개인 임대는 어떤 것이냐. 어, 그냥 우리가 흔히 통틀어서 공공분양 임대 혹은 뭐 공적인 임대 혹은 민간 임대 이렇게 지칭을 하고 있는데, 그냥 모든 사업을 전반적인 것을 통틀어서 얘기하는 것이 민간 임대 아파트입니다. 민간임대 아파트의 가장 대표적인 것은 법인임대와 개인임대로 나눠지는데, 법인임대 같은 경우에는 어, 간단하게 정리를 하면 이렇습니다. 지금 우리 화면에 나가는 것처럼 법인형은 장기 일반 민간 임대로 구분이 되고 있고요. 이 임대자, 임차인에 대한 보증금 소유는 법인이 갖고 있습니다. 그 이후 주택에 대한 등기 역시 법인이 갖고 있습니다. 나중에 칠 년에서 팔 년 뒤에 법인이 분양을 전환하는 구조입니다. 개인은 약간 틀립니다. 개인 임대는 임대 보증금은 처음부터 집주인인 개인이 소유를 하고 있습니다. 등기 역시 집주인이 따로 갖고 있고요. 분양 전환 후는 개인이 임대를 하는 구조입니다. 즉 임차인 같은 경우에는 법인이 아니라 개인과 임대계약을 맺는 구조죠.
그럼 여기서 법인임대와 개인임대의 차이점은 이렇게 알아보고 각각의 위험성은 어떤 것이 있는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법인임대 같은 경우에는 가장 많이 이루어지는 지역이 서울과 수도권을 비롯한 대도시권역입니다. 해당 대도시에서도 어떤 땅값이 높다든가 아니면은 주택 공급의 수요가 현저하게 딸리는 지역, 뭐 예를 들면 서울 같은 경우는 마포 같은 지역이 대표적인 예가 되겠는데 해당 지역에 법인 임대 아파트가 들어갑니다. 또 법인 임대를 하게 되면은 계약서상에 명시되어 있는 것이 흔히 말하는 분양을 팔 년 뒤에 유예한다라는 개념입니다. 바꿔서 얘기하면은 지금 현재 분양을 받는 것이 아니라 일단은 살아보고 살아보고 팔 년 최장 십 년까지 살아본 뒤에 분양을 받는 구조입니다. 해당 기간 동안에 전혀 돈을 내지 않느냐? 그건 또 아닙니다. 해당 기간 동안에 임대료를 지속해서 낼 수밖에 없고 그래야 되는 구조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목할 점은 부동산 시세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법인임대의 경우에는 강남 지역에서도, 아니 서울 지역이나 수도권 혹은 대도시 지역에서도 핵심이 되는 전략적 요충지에 들어가 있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는 분양권에 대한 그 어떤 가격대가 매우 높습니다. 해당 지역에 꼭 거주하거나 직장이 근처에 있거나 이런 분들이 바로 집을 사기 힘드니까는 법인임대를 통해서 주택을 구입하고 들어가서 사는 구조입니다. 그런데 우리 실제 사례를 하나 갖고 왔습니다. 실제 사례 중에 하나가 어떤 게 있었냐면은 이천십오 년도에 사억에 계약을 하고 그때, 그때 당시에 집 주변 시세가 사억이었습니다. 사억짜리 집을 법인임대로 들어갔습니다. 팔 년 동안 임대를 성실히 납부하고 난 뒤에 이천십오 년도에 해당 주택을 구, 분양을 받으려고 그랬는데 해당 주택의 임대 분양 가격이 칠억으로 올랐습니다. 주변 시세에 비해서 그때 당시 계약 시세에 비해서 거의 두 배 가까운 시세가 올라갔다고 봐야겠죠. 계약이 그렇게 돼 있기 때문에 이분들은 무리해서 칠억을 주고 해당 주택을 구입을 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아시겠지만은 이천이십삼 년도 이후로 부동산이 폭락하게 됐죠. 차라리 서울 지역이라면 문제가 안 됐는데 해당 아파트는 서울에서도 약간 떨어진 수도권형에 가까운, 뭐 예를 들면은 평택 지역 같은 곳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후에 민간 물량뿐 아니라 분초, 주택 공급 물량이 쏟아지기 시작하자 그 지역이 주동 부동산 가격이 하락하게 됩니다. 칠억에 샀던 아파트가 다시 오억으로 돼가 불과 일 년 만에. 그러다 보니까 이분은 앉은 자리에서 이억의 손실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법인 임대를 구입을 하게 될 때는 가장 중요한 핵심 포인트가 이겁니다. 부동산 가격이 팔 년 뒤, 십 년 뒤에 어떻게 될 것이냐. 또 법인 임대 같은 경우에는 내가 실제로 들어가서 살아야 될 실소유자분들이 들어가기 때문에 팔 년 뒤에 부동산 가격을 정확하게 예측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지금이 아닐 뿐입니다. 그 집을 사는 조건입니다. 분양을 미뤘고 그 분양 시점이 십 년 뒤라는 것, 혹은 팔 년 뒤라는 것. 다만 분양 시점에 있어서의 분양 가격은 분양받을 당시 팔 년 뒤에 주변 시세에 준하는 가격을 지급을 해야 된다는 것. 이게 핵심 쟁점이 되는 것입니다. 분양 감정가가 싸면은 다행인데 우리나라 주택시장이 떨어지는 경우는 극히 극히 드뭅니다. 떨어졌다가도 잠시 떨어졌다가도 바로 회복되기 때문에 팔 년 뒤에 부동산 시장이 어떻게 될지에 대한 진지한 고민이 필요합니다. 물론 뭐 지방의 중소도시 혹은 기업도시, 거점도시 이외의 어떤 산업도시 이런 쪽에 있는 아파트들은 크게 시세 변동이 없기 때문에 이러한 집들 같은 경우에는 법인 임대로 들어가는 게 하나의 유리한 상황일 수도 있습니다. 투자가 아닌 실거주 목적이라면은. 그런데 그러한 지역 같은 경우는 대부분이 법인 임대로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개인 임대 사업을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개인 임대 사업은 또 어떤 것이 있냐, 어떤 구조적 문제점이 있는지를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개인 임대 사업 같은 경우에는 분양을 받아서 팔 년이나 십 년 동안 전매가 금지되는 상태에서 의무적으로 임대 사업을 해야 합니다. 이 법이 처음에 제정되고 이 제도가 만들어졌을 당시에는 굉장히 좋았습니다. 왜? 각종 세제 혜택이 따라붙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지난 이천이십 년도 이후에 이 개인임대에 대한 소득세, 취득세, 양도세 등등이 이러한 세금 혜택이 싹 다 폐지가 됩니다. 의무만 남게 됩니다. 어떤 의무냐? 의무적으로 팔 년 동안 보유해야 된다. 십 년 동안 보유해야 된다. 또 감면에 대한 혜택은 사라진 대신에 일 가구 이 주택에 대한 요즘 그 과세가 계속 늘어나고 있죠. 이거에 대한 의무사항은 또다시 늘어나게 됩니다. 결국 수익은 시장이 위험은 개인이라는 또 다른 공, 이 방정식이 생겨날 수밖에 없는 구조가 돼버린 겁니다. 그런데 이 개인임대는 또 다른 문제가 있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양산 지역을 조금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양산을 굳이 살펴보는 이유는 왜 그러냐면 우리나라 임대시장, 즉 민간임대시장에 어떻게 보면 종결판이고 종합판으로 불릴 수밖에 없습니다. 양산시장 같은 경우에는 법인임대로 진행, 진행되는 곳은 시공사가 직접 분양을 하고 팔 년 동안 살면서 거기에 대한 하자를 시공사가 책임을 져야 되기 때문에 건설 당시, 입주 당시의 하자 부분이라든가 입주 시점에 대해서는 문제가 없습니다. 문제는 개인형 임대 아파트입니다. 이 개인형 임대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내가 분양을 받은 시점이 입주 시점이 아닙니다. 분양을 받은 시점과 입주 시점이 틀립니다. 일반 조합, 재건축이나 지역주택조합, 재개발 조합과 동일한 상황입니다. 그러면은 지금 분양을 받았는데 만약에 지금 계약서상에 뭐 삼 년 뒤에 입주다, 삼 년 뒤에 입주가 안 될 수 있습니다. 매우 높은 확률로 삼 년 뒤에 입주가 안 되더라고요. 특히 양산 지역이 실제 이 사례가 터졌습니다.
준공 허가는 났는데 입주 허가가 안 나는 황당한 사건이 벌어진 거예요. 이유는 행정관청의 실수 때문입니다. 이러한 실수들이 왜 벌어지냐, 또 다시 원인을 파악하고 찾아 들어가 보니 이러한 아파트들, 개인 임대를 짓는 아파트들을 그 시공사가 소위 말하는 일군 메이저 브랜드가 아니라 오십 위권 밖에 조금 생소한 브랜드들, 처음 보는 브랜드들이 부족한 시공 능력을 가지고 집을 짓다 보니까는 공기를 맞추지 못하는 사례가 왕왕 발생합니다. 또 공기를 맞췄다 하더라도 아파트에 대한 하재가, 하자가 지속적으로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실제 우리 그 프레스룸 채널에 해당 그 양산 지역에 대한 하자에 대한 취재를 갖다 요청하는 제보가 굉장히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바꿔서 얘기하면은 지역의 어떤 안일한 행정 조치와 짓고 있는 브랜드, 시공사에 대한 조금 시공 능력에 대한 문제라고 할 수 있죠. 이것이 분양 시점과 입주 시점이 다르게 되는 것이고, 입주했다 하더라도 지속적인 하자가 발생할 수밖에 없는 구조적 문제점을 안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난 뒤에 입주를 했다 해서 모든 문제가 끝나는 게 아닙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개인임대 같은 경우에는 입주, 그러니까 이 분양을 받은 자가 임차인을 직접 계약을 맺어야 됩니다. 그런데 임차인이 만약에 중간에 살다 나갔어요. 그럴 경우에는 또 다른 딜레마에 빠지게 됩니다. 새로운 임차인을 구하면 되는데 임차인을 못 구할 때는 계속 손실이 발생밖에 없-, 발생할 수밖에 없는 구조고, 또 기존에 있었던 세금 혜택이나 절세 혜택이 완전히 사라진 시점에서 자칫 세금 폭탄을 맞을 우려성이 매우 높아지고 있는 현실입니다. 이러한 현실을 놓고 봤을 때 이러한 임대 아파트들이 과연 분양 완판을 이어갈 정도로 메리트가 있냐는 것입니다. 물론 완벽한 입지 조건이나 뛰어난 시공사가 하자 없이 짓는 아파트들도 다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판단했을 때, 우리 재건축 인사이드에서 판단했을 때 지금 분양 완판이 일어난 지역들의 임대 아파트를 살펴보면은 그중에 오십 퍼센트 이상은 굉장한 위험성을 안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임대 아파트를 갖다가 계약, 계약하시거나 혹은 분양을 하실, 분양을 받으실 의무가 있다면은 개인 임대 같은 경우는 이것을 항상 명심하셔야 됩니다. 내가 십 년 동안 자산이 묶이고 각종 의무에 묶이며 세금 폭탄의 위험성을 안고서도 여기에 대한 그 투자처로서의 가치가 있느냐, 이 부분을 진지하게 고민하시고 분양을 받으셔야 됩니다. 법인 임대 같은 경우에는 팔 년 뒤에 해당 주택이 그 지역의 부동산 시세가 어떻게 형성될 것이냐, 평일하게 지난 십 년 전과 지금이 동일한 가격대 혹은 약간의 오차가 있을 경우에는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당연히 들어가는 게 맞겠죠. 팔 년 동안 주거 안정이라는 완벽한 목적을 이루시고 팔 년 뒤에는 내 집 마련의 꿈을 이루실 수 있으니까. 하지만 팔 년 뒤에 해당 지역에 극적인 개발 호재가 있거나 혹은 앞으로의 개발 호재가 예상되는 지역이라 하면은 그것은 여러분들이 재주를 부리고 이익은 시공사나 분양사가 갖고 가는 구조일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은 팔 년 동안에 임대료로다가 이자를 납입하는 상황입니다. 시공사는 그냥 만들어 놓고 기다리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팔 년 뒤에 해당 지역의 분양 시점이 주변 시세와 연동이 된다 그러면은 그 시세 차익은 어마어마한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그 점을 잘 명심하셔가지고 내가 들어가는 지역에 과연 어떠한 리스크가 있는지, 어떠한 부동산 개발 호재가 있는지 이것을 진지하게 고민을 하실 때가 됐습니다. 팔 년 뒤에 등기 이전이 가능하냐? 그거는 법인 임대입니다. 개인 임대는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면은 개인 임대는 분양받은 그 시점에 등기가 나한테 넘어오고 그 시점부터 일 가구 이 주택으로 전환이 되고 모든 세금에 대한 혜택은 전무한 실정입니다. 법인 임대는 내가 들어갈 때까지 주택 등기가 법인을 갖고 있습니다. 즉 팔 년 뒤, 십 년 뒤까지는 법인 주택을 갖고 있습니다. 그때까지 무주택자가 맞습니다. 따라서 세금에 대한 것은 용이하지만은 이후에 팔 년, 십 년 뒤에도 여전히 부동산 시세가 고정이 되느냐, 이 두 가지 부분을 확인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정부에서 해당 지역에 대한 개인임대에 대한 세금 혜택을 갖다가 없앰으로써 지금 자칫하면 개인임대 같은 경우에는 세금 폭탄의 우려가 매우 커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세금 폭탄을 감수하면서까지 과연 투자자로서의 가치가 있는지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판단하셔야 되지만은 자칫 지금 민간임대가 전세가 폭등이라든가 혹은 뭐 아파트 분양에 대한 대출 규제 때문에 어떤 새로운 투자처로서 각광을 받으며 무분별하게 분양을 받으시고 그거로 인해서 완판이 되는 현재 시점에 대해서 우리 재건축 인사에 대해서는 매우 우려를 표하며 좀 고민해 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합니다. 여기서 일부의 결론을 좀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민간임대 시대, 그 이름 뒤에 숨은 의무의 사슬을 여러분들은 기억하셔야 될 것입니다. 다음 시간 이 부 이어지는 방송에서는 전세가 폭등과 대출 규제의 연쇄작용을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수요자는 점점 더 많아지는데 왜 집을 살 수 없게 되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다음 방송에서 한번 다뤄보도록 하고요. 좋아요, 댓글, 그리고 알람 신청까지 여러분들의 응원이 우리 방송을 제작하는 데 있어서는 가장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